PWS 코리아 Phase 2 1일차 세 번째 매치입니다. 이제 바뀌었고요. 미라마 역시 칸테라 쪽을 통해서 추마세라 북단을 통과합니다.
네. 맞습니다. 원래 라 벤디타라는 굉장히 좀 시적인 그 분화구 지역이 이제 칸테라로 리메이크가 됐죠. 그리고 위쪽에 이제 정크야드도 없어져서 트럭 스탑으로 바뀌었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페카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중앙에 여전히 좀 자리를 잡고 있는 미라마 전장이고요.
네.
첫 번째 안전구역 엘포조 중심으로 형성됐습니다. 예. 아, 근데 디지구팔이 살루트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러면 젠지 입장에서는 좀 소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삼토바이에 타서 일단 대피합니다.
자, 구하러 왔는데 어쨌든 그런 위치 자체를 다른 팀들이 놓치지 않는 모습. 그렇다면 아까 전에 맞았던 거 되돌려줘야죠.
네.
되돌려줘야죠.
큰일 나겠는데요?
폭시!
혹시샷 비니 또 기절시켰고요.
맛있다면서 아, 비니.
아.
야, 두 번째 매치 치킨의 주인공 젠지가
야, 백업이 빠르긴 했는데. <laughs>
푸에르토 파라이조에서 파밍하고 이제 이동하고 있어요.
호호, 피오를 상대로 암살.
오.
근데 이건 위치가
아!
아, 데일라이트. 그러면 이제 타겟을 바꿔야겠죠. 에어백 찾아라.
네.
예.
자, 성장만 남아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위치를 다 찍었거든요.
이거 위험한데요, 젠지.
아!
아!
V7.
흙길 따라서. 이거 오히려 공략이에요?
너네 한 명 없지?
공략인데요?
자, 잘 붙였어요. 에더.
타이밍은 좋았는데 아, 들어가지 못했어요.
야, 글라즈 골키퍼 역할!
아, 백업.
인원수가 부족합니다.
자,
근데 위키드?
아, 위키드.
토시,
글라즈만 남았어요.
1대1이에요.
글라즈만 남았어요.
자, 글라즈와 아카드.
골키퍼.
아카드가
최고의 공격수와 골키퍼거든요.
자, 이거 위쪽에 들어가는 발소리 듣고
네, 1층에 던졌거든요.
네.
그리고 2층에 수류탄.
읽었는데요? 글라즈가 읽었는데요?
자, 수류탄
와!
오!
날아오고. 자, 마무리 짓나요?
그런데 위치?
아카드 찍어 누를 수 있을까요? 아하, 마무리했습니다.
아카드!
아, 근데 위키드까지 잡히면서 아즈라 혼자 남았습니다.
자, 아카드가 큰 거 해줬어요.
아, 결국 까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아즈라 펜타그램도 이번 매치 마무리됩니다. 그 포조를 중심으로 사실 북쪽에 있는 팀은 두 팀밖에 없어요.
허허.
고행고와 디바인 팀.
네.
플레임 기절입니다.
근데 저는 광동 프릭스 저 위치는 전통적으로 조금 예, 안 좋은 위치거든요. 킬을 못 먹는 위치긴 해요, 저기가.
그리고 너무 이른 타이밍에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아래쪽 단차나 아니면 엘포조 초입 부분에 있는 네, 그 집 쪽으로 들어가서 한 번 더 볼 수 있었거든요.
네. 네, 약간 거북이 모드의 도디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헤인이 딱구를 기절시켰습니다.
야, 이런 게 필요했었어요.
야, 헤인!
경일게임 아카데미 드디어 힘을 보여줍니다.
패기가 필요했죠, 패기!
그렇죠. 싸움을 해서 이겨내야 되는데 시도조차 못하고 계속 무너졌었거든요.
네.
그렇죠. 자, 밥상머리만 남아있습니다. 게임 PT.
아, 그래도 밥상머리라면 또 모릅니다.
맞습니다.
자, 체력을 좀 채워주고 있는 타이밍이고요. 반대편으로 내렸는데 마무리됩니다.
오!
야!
제피로스.
그리고 광동 프릭스의 래쉬가 잡혔습니다.
글쎄요, 저기 들어가서 치킨 먹는 거 전 거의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자, 자기장 이제 바뀝니다. 네 번째 자기장, 아, 내려왔어요.
이러면!
아까 그래서 그 창고단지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아, 너무 아쉽겠네요. 아래쪽 단차도 지금 썼다면 그냥 무난하게 버티면서 후반을 갈 수 있겠죠.
예, 로이 많이 때려놨으니까 로이 밀어라.
아, 좋은데요?
자, 말라요. 헬라 같이 한번 옵니다.
자, 이거 괜찮긴 해요.
아, <laughs> 그런데 장작 빠졌어요. 네.
본인도 맞아가지고 체력이 많이 줄었습니다. 자, 위치 바꿔주고요.
오, 헬라!
로이 기절.
자, 헬라 센스 있는 플레이 나왔죠?
자.
자, 도젤이 다가와 주고 있긴 합니다만, 아, 위기는 계속됩니다. 헬라를 살리려고 하고 있는데 리프의 수류탄 아까도 정확했었는데요. 또 날아갑니다.
살리러 들어왔고.
원바운드?
네. 먼저 체력을
야, 스텔라!
아, 진짜 아주 감각적인 수류탄이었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클래식하고 인기 있는 자리인 이유.
지금 전력이 좀 약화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광동 프릭스와 디플러스 기아 마찬가지로요.
네.
그래서 좀 지금은 그냥 힘으로 뚫어내야 되지 않을까
오, 수류탄 까치!
이야, 까치!
싶어. 반대편에서 더 싸움을 부추기고 있어요.
이야,
맞습니다.
그리고 위치 읽었으니까 추가 수류탄은 네, 대동라베가 쪽에서의 수류탄도 잘 들어가고 있죠.
야, 까치 좋은데요? 네.
제니스도 엎드려 있는 상태인데 체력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자, 이거를 다나와 e스포츠는 포착을 해야 돼요.
아, 사고가 났죠. 해우소에 들어갈 수 있나요?
예?
드롭플랫!
아, 이쪽.
이글하우스 입장에서는 입 쭉 벌리고 있었는데 너무 다이렉트로 왔어요.
수류탄 터졌습니다.
아, 대박이 안 터져서.
아, 여기저기 사고 많이 나고 있고요.
네, 이거 다나와가 빠르게 진출해가지고 지금 킬 포인트 가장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됐습니다.
네.
재미 많이 보고 있습니다. 다나와.
이거는 소어사이드 스쿼드가 들어가지 못한다면 이글하울스가 그 다음 타겟이 되거든요.
네. 아, 서울
아,
아,
구경 제대로 시켜주는데요.
이야, 다나와가 그냥 킬스틸과 상대가 약화됐을 때 툭툭 치는 걸로 벌써 6kill입니다.
네. 자,
지금도 나가는 타이밍이 예술인 게 이글하울스가 어쨌든 지금 4인 스쿼드가 아니잖아요.
7kill이네요.
네.
그냥 밀러가고 있습니다.
자, 원통에서 찍어 누르는 거.
위에 올라갔어요.
네.
찍어 누르는 거 가능하죠?
아, 아니
아,
와, 그리고 이노닉스가 밑에서.
어폐를 안 해요.
네.
상대가 원통하겠는데요, 진짜.
예, 아!
와, 그냥 밀어버렸습니다.
아! 서살 듀오가 벌써 10kill!
잘하네요, 다나와.
아, 이거 접이식 방패까지 깔아놔갖고.
방패로도. 이야, 완벽 디펜스입니다,
아, 이
아,
지금.
포타 포지션을 몇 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로켓!
이야, 서울 11kill째입니다.
영업 끝났어요. 입구 봉쇄시켜버렸습니다.
못 들어와요.
킬스틸도 하나 볼 수 있죠? 아우, 하울.
네.
자, 플로리스, 고엔고,
야, 결국엔
자.
다나와 세 팀이 남았습니다.
아니, 이노닉스 이 원통 엎드려 있는 포지션 어떻게 이길 겁니까, 이거? 예, 여기.
그냥 안 놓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나와 e스포츠의 현재 기량 자체가 엄청나긴 해요.
야,
자기장 데미지 받을 수 있거든요.
예, 명당이라며? 여기 구경 왔어요, 또.
아, 이거 아파요.
아, 이노닉스!
이노닉스.
그나마 지금 내려가면서의 그 반동 때문에 <laughs> 기절된 인원이 좀 튀긴 했거든요.
수류탄이 수류탄!
이노닉스 수류탄!
조심해야 돼요.
원바운드!
오!
이거 괜찮은데요? 한 번 더?
자, 또 갑니다. 오, 이거 가뜩이나 부연상.
아, 네?
와!
와!
원바운드! 이게
이노닉스!
아니 이게 무슨 수류탄이에요?
무슨 수류탄? 원쿠션으로!
내가 국대다!
이야.
아니 원바운드가 대각으로 튀면서 들어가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와.
연막을 좀 많이 치면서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결국에 이거 서울이
그런데 못 지나가요.
아하, 두명기절.
아, 서살.
아! 내 손바닥 안에 있소이다.
야, 입을 떡 벌리고 있는데 그 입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와! 왜 코리아 슈퍼팀인지 이번 매치를 통해서 확실하게 증명하네요.
아, 로키가 또 건물 밖으로 나와 있었고요.
네, 너무 너무 괴로워요.
이노닉스가 네, 중심을 딱 잡아주면서 양쪽에 다 도움을 주니까 지금은 진짜 편하게 경기를 좀 이어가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성공률이 100%입니다.
아, 뭐 이게 초반부터 1, 2, 3, 4위가 다 탈락을 했었잖아요. 이 와중에 다나와 e스포츠가 치킨을 먹고 순위의 변화가 생긴다?
네, 네,
이런 진짜 기회를 잡는 것도 중요한 건데 지금 거의 다 그림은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야, 헤드 맞았어요.
아,
아하,
야.
점자기장은 다나와 e스포츠 거거든요.
까치가.
1대1.
아,
와.
아이고, 그 전에 아, 이게 빨리
서울.
<laughs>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자, 15kill입니다 벌써. 까치만 남아있고요.
와, 그래 소도프.
로키.
네.
하지만
데미지를 너무 많이 입었습니다.
까치가 다나와 잡는 전문 새거든요. <laughs> 예. 아, 순간 와!
서울. 오!
아니 까치.
자, 들어와라!
예.
소도프.
들어와.
네.
들어와.
자, 살루트 근데 소드오프 한 발이지 않나요?
네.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들어갔다!
아, 까치 나갔어요.
네, 도망갔습니다.
네.
자, 하지만 2대1이고요.
감을 수 있나요? 아, 이게 아,
구상도 없어요. 붕대만 5개.
자, 접이식 방패 기대해서 한 번
이거
온기가 느껴지죠.
더. 자, 로키가 지금 알리러 가요.
로키가 준 선물.
야, 여기 있다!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러면서 까치 여기 있다!
<laughs> 까치 잡으러 가야 되는 다나와.
네, 까치 까꿍. 네, 여기.
<laughs>
자, 섬광탄 뿌리면서 로키 눈 멀든 말든 상관없다 이거예요.
아, 네.
아,
자, 위치를 브리핑 해줬습니다.
네, 섬광 한 두 개만 던지고 들어가면 끝이죠.
네.
자, 인간 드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지금 근데 이게 트레이드.
아, 이거는
아하!
다나와 e스포츠!
다나와 e스포츠 세 번째 매치에서 17kill 치킨을 가져갑니다.
네, 뭐 1kill 1kill을 좀 아쉽게 놓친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런 걸 제외하더라도 엄청난 킬수를 올리면서 또 치킨 맛을 봤고요.